맨날 정장 입고 다니니까 뭔가 사람들이 내 돈을 되게 많이 번 줄 알더라고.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옷이 중요해. 그래서 되게 있어 보이나 봐. 근데 좀 수투빨이 받나? 그런 건 아닌가? 어디가? 재킷이? 자, 그러면은 빨리 수업을 하고 최대한 빨리빨리 끝내봅시다. 그럼 뭐야? 젤리야?
드실래요?
아니야, 괜찮아.
사슴벌레만 먹어요. 근데 사람들이 먹어도 돼요.
뭐? <laughs> 사슴벌레가 먹는 젤리 따로 있지 않냐?
근데 사람들 먹어도 된다고 해서 사왔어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요. 사슴벌레 진짜 저런 걸 먹잖아요.
아, 저런 거 먹긴 하는데 그걸 왜 먹어, 어디가.
사람이 먹어도 된다고 광고에서 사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지수함수의 극한을 한번 봅시다. 우리 이제 저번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다 배웠죠, 그제? 왜 안 배워? 배웠잖아. X축, Y축 이렇게 있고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Y는 A의 X제곱. 이거 A가 지금 1보다 클 때 이렇게 생겼죠? 그지? 그러면은 뭐 간단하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A의 X제곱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지. 자, limit X가 0을 향해서 가면은 A 0이래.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서 가면은 A의 X제곱은 0으로 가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 그지? 이번에는 0하고 A가 1 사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똑같이, 그죠? X가 무한대로 가면 이때는 A의 X제곱이 어디로 가니? 이때 0으로 가죠. 그리고 음의 무한대로 가면 A의 X제곱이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극한값을 구하면 돼요. 어? 왜?
아, 이상해요. 일배예요.
뭔 소리야?
뭐야?
내가 그랬잖아.
웬 일배야?
우변으로 간대요.
어?
무한이라 했어. 잘못 들어.
<laughs> 자, 자식들, 어? 아니, 이번에 명절 때 설날에 저녁을 먹으러 고깃집에 갔어. 내가 사줄게 가자 이러고 갔거든.
네.
아, 근데 들어가서 메뉴판을 딱 폈는데 1인분에 38,000원인가.
와.
그래서 제가 아 씨발. <laughs>
얼마나
됐어.
네, 많이 나왔어. 20만 원 나왔어. 어? 갈비, 갈비.
소갈비예요?
어.
역시 아 소갈비 비싸.
아, 근데 되게 잘 먹던데? 맛있다 이러면서 <laughs> 잘 먹어.
소갈비 맛있어 진짜.
많이 드세요. 그리고 왔지. <clears throat> 자,
아, 방어 먹고 싶어.
난 연어.
넌 전어.
이렇게 X축, Y축이 있는데, 자, 이번 로그가 이렇게 생겼어요. 로그가 이렇게 생겼을 때 밑이 어떻게 되냐?
밑은 1보다 커요.
그치, 밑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러면은 A가 1보다 클 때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로그 AX는 어디로 가니?
우와.
얘도 무한대로 가겠죠? 그런 거야. 그 다음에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돼?
0하고 1 사이면 반대죠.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이렇게 되죠? 그지? 이때는 어디로 가? 극한값이.
0이요.
어?
마이너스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무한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 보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limit x가 0으로 가면 어떻게 되니?
limit x가 0이요?
X가 0으로 가면은 밑이 1보다 클 때는 밑이 0으로 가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
아니 무한이죠. 마이너스 무한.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어리바리까지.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건데 x가 0으로 갈 때 밑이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또 어떻게 돼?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0으로 가면 양의 무한대로 가죠.
우와.
그지? 그래서 밑을 잘 보고 그래프를 생각하면서 판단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오늘 중요한 게 이게 아니고 오늘 좀 자연대수라는 걸 배울 거거든? 그게 중요하니까 일단은 지금은 잘 봅시다.
녹화 되고
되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한 거야?
나 저기 내 머리 나와.
우리 저번에 녹화할 때 막 내가 농담을 많이 했나?
제가 안 봐서 몰라요.
정홍이가 막 보다가 혼자 막 터지던데.
아 설마 우리 아 목소리 다 들리냐?
모르겠어.
제가 쌤 얼굴을 몇 번 확대했을 거예요.
아, 그래? <laughs> 너 내 얼굴 확대했어? <laughs> 아, 그래서 그랬나? <clears throat> 자, 봅시다. 필수 예제 1번을 보면은 다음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라 해서 이렇게 나와. 어?
얼굴만 나오게 한 번.
못했었는데.
<laughs> 너 카메라맨 맡기면 안 되는데. 김 PD를 믿었는데 나를 이렇게 배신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3의 x제곱, 그 다음에 5의 x제곱 더하기 3의 x제곱 이렇게 되죠. 극한값을 구하래. 이거는 우리가 이제 미적분 1에서도 많이 했던 거지. 그죠? 이거 극한값이 얼마냐?
뭐요?
이거 그냥 계산 안 해보면 5지. 그냥 눈으로 딱 보이죠? 두 번째를 봅시다. 자, 두 번째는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2의 x제곱 더하기 3의 x제곱에 x분의 1제곱. 그죠? 요걸 한번 해봅시다. 자, 얘는 3의 x제곱으로 일단 묶어봐. 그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3의 x제곱에, 그죠? 뭐가 되냐 이거. 그러면은 3분의 2의 x제곱 이렇게 되나? 더하기 1.
네, 아니죠.
왜?
아니죠.
이거의 x분의 1제곱 아니야?
쌤 저거 곱하면 2x 되잖아요.
어떤 거요?
저거 3x 제곱하고 아니 뭔 소리야. 네.
이거 곱하면 2의 x제곱 맞잖아.
아, 진짜로? 아니 지수가
아니, 3의 x제곱분의 2의 x제곱, 이게 3분의 2의 x제곱이잖아. 그죠? 맞지? 됐지?
미쳤네.
자, 자꾸 이게 선이 넘어가요. 자, 그래서 이걸 이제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x분의 1제곱이랑 얘랑 이렇게 없어져요. 그지?
3이네.
그래서 3 곱하기 3분의 2의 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돼. 그리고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3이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3이 나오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 세 번째는.
마이너스구만.
자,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고 2의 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얘는 극한이 어디로 가니? <coughs>
잘 보인다.
얘는 극한이 어디로 가? 지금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얘네는 어디로 가니?
양인
얘는 다 0으로 가고 얘네 둘 다 무한대로 가지?
쌤 이거 치환해야 되지 않나요?
자, 치환할까? 자, t로 치환해봐요. 그러면 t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자, t가 뭐지? 그러면 마이너스 x를 치환하나요?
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2의 마이너스 x는 뭐로, 뭐 2의 마이너스 t, 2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의 t제곱 더하기 2의 t제곱.
2에
그럼 극한값이 마이너스 1로 가죠?
마이너스 1.
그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2번을 보면은, 자, 필수 예제 2번을 보면은 1번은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해서 갈 때 로그 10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로그 10의 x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죠? 로그 10에 x분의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가면 요 가로 안이 1로 가지.
네.
그러면 이 로그 10의 1이 극한값이니까 그럼 0이 되는 거죠.
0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 빼기, 여기는 쉬워.
아, 되게 간단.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그죠? 정리를 해주면은 이게 로그 2에 뭐가 되니?
이어.
x 마이너스 1분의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여기 없어지죠?
이거
그지? 그래서 로그 2에 2니까 1인 거지. 그지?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뭐 어려운 게 없어. 그지? 세 번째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너네 넷플릭스 아냐?
넥스트 라이스.
넷플릭스라고
네.
그 뭐라 그러지? <coughs> 미드 같은 거 볼 수 있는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뭐 그런 거 비슷해.
저 링크 TV에서 보고.
그래서 그 한 달 무료여가지고 설에
뭐야?
오랜만에 쉬니까 내가 봤거든, 넷플릭스를.
네.
근데 거기서 좀 내가 재밌는 걸 찾았어.
미드요?
아포칼립스.
미드.
쌤, 저도 좋아하는데.
하우스 오브 카드인가? 알아?
그거
하우스 오브 카드? 재밌던데?
많아요?
시즌 5까지 나온가? 나왔나? 그런 거 같던데? 봤는데 재밌어. 정치 얘기야.
아,
자,
제 스타일.
그리고 어제 그거 봤어. 블랙팬서.
재미없다.
또 주는데요.
생각보다 좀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저는 코난 보러 갈 거예요.
<laughs> 그 코난이 그거냐? 이거? <laughs>
맞다고?
아, 진짜 재밌어요.
자, 봅시다.
아.
이거 이제 해보면은 limit
아까
x가 5로 갈 때 이거 이제 계산을 해보면 로그 5의 절대값 x 빼기 5랑 x 더하기 5 이렇게 되고, 그리고 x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그냥 절대값 그냥 하나로 합쳐서 이렇게 씁시다.
제
그럼 이게 없어지죠?
네.
5로 가면은 이게 로그 5에 10이 됩니다.
1, 10.
그죠? 자, 됐고 <clears throat> 또 넘어가서 쭉쭉 나가보자. 자, 여기 이걸 이제 잘 봐야 돼.
뭐 한대?
와, 2다 2.
자, 이제 우리가 무리수
막 2야.
2, 그죠?
왜 그래?
2. 이게 나는 이게 되게 헷갈려. 나는 이게 서울 사람이라 이거랑 이게 구별이 안 돼요.
근데 이 영어가 좀 더 세지 않아?
저는 충청도 사람이라.
그래서 뭐 2의 제곱 이거랑
이게 지금
2.
2의 2승 이거랑 뭐 이거 되게 헷갈려.
2의 2승.
그래서 문제 풀다가
영어가 더 세지. X가 세지.
이게 자꾸 실수하는데, 그래서 이거를 나는 안 헷갈리려고
저 2라 하죠 그냥.
exponential 뭐 이랬는데 너무 길더라고. 그래서 이게 물어보니까 이게 2고, 아 그치, 너 잘 알겠다. 너 부산 갔다 왔으니까 얘는 2고 얘는 2 이렇다며.
근데 그게 저는 왜 사투리인지 몰랐어요.
어?
왜 지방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지 몰랐어요.
아니야. 이게 사투리라기보다 이게 성조라는 게 있는데,
tonation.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이게 부산 사람, 경상도 사람은 이 성조가 아직 있대.
아니
서울 사람들은 성조가 없어졌대.
당연히 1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몰라? 근데 이게 부산 사람만 그렇게 읽는 게 아니고 미국 사람한테 이거 읽으라 그래도 이 이렇게 읽는다는데?
아니 저는 당연히
A, B, C, D, E, F, G잖아.
저도 2라 읽는데. 근데 저도 1이에요.
<laughs> 나 A B C D E F G 이렇게 읽었거든. <laughs>
근데 옛날에도 서울 사람들 사투리 쓰잖아, 서울 사투리.
아무튼
끝말 올리는 거. 완전 북한 같아, 그때.
나 되게 신선했어.
네, 2가 약간 신기하네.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이걸 배울 겁니다. 알겠죠? 이게 이제 자연대수라고 불리는 건데
개 어렵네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 일단은 이거의 정의를 알고, 그치? 이 정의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알겠죠? 어? 자, 이런 거야. <clears throat> 1 더하기 1의 1제곱은 얼마니?
2
2지, 2. 그지?
2
2. 1 더하기 2의 뭐야? 2분의 1제곱은 얼마일까? 그럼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지?
이게 뭔 규칙이에요?
1 더하기 3의 3분의 1제곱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는 거죠?
3분의 1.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재밌네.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까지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게 1 더하기 x에
그것도 하죠.
유튜브
X분의 1제곱. 뭐라고?
유튜브 보는 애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자, 요런 거를 이제 쭉 생각을 해봤을 때, 그죠? 기간이 어떻게 될수록,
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뭐 어떤 식물이 생장을 하는데 뭐 두 배 커져요. 뭐 이제 뭐 두 배 두 배 커진다고 처음에 <clears throat> 생각을 해서 어떤 한 기간을 이렇게 2로 나눠서, 처음에는 이제 이 한 기간을 생각을 했는데 이걸 이렇게 나눠, 기간을 4개로.
아, 세포 분열 죽이네.
그러면은 요 한 사이클마다 이렇게 얼마만큼씩 늘어나는지 이걸 나누면은 이거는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렇게 쪼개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가 무수히 많이 쪼개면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이 연구하다가 이거를 발견을 한 건데, 그거는 이제 다 애들 다 왔을 때 다시 설명하고, 일단은 이게 1 더하기 x, x분의 1제곱인데 이거를 이제 무수히 많이 쪼갠단 말이야. 그래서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보면 얘랑 얘랑 서로 정확히 뭐가 되죠?
역수요. 반비례.
서로 역수예요, 역수. 그지? 이렇게 됐을 때 이 값이 어딘가로 이렇게 수렴을 한다고. 알겠죠? 그거를 2라고 불러요. 그걸 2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렇게 막 처음에 뭐 이런 식으로 점을 쭉 찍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무리함수 같이 생겼네요.
그렇죠. 여기 2라는 값에 점점 다가가요. 알겠지? 그래서 요걸 우리가 2라고 불러. 이거 자연대수 2인데 얘가 정의야, 정의. 알겠니? <clears throat> 자, 1 더하기, 그죠? 네모에 네모분의 1이에요. 자, limit 네모가 어디로 갈 때?
와,
네모가, 잠깐만.
무한이죠.
나 이거 잘못 썼는데?
0으로 갈게요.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아쌤,
미안해. 거꾸로 썼다, 야.
대노,
대노해도 어쩔 수 없네요. 내가 잘못한 거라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저 화나요.
죄송합니다. 이게 네모가 0을 향해서 가는 거야, 0을 향해서. 알겠니? 요 네모가 0을 향해서 갈 때 얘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2라고 한다고.
2.
알겠죠? 자, 1 더하기 어떤 아주 작은 수를, 그지? 거듭제곱을 계속 하는 거지. 그지? 무한번 거듭제곱을 했을 때 나오는 수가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전 정인데 이해돼.
이게 정의야, 정의.
정인데 어떻게 이해가 돼?
자, 그래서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2x에 2x분의 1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뭐지? 이게 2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2고 얘를 이용해서 오늘 모든 걸 할 거니까 이걸 연습을 좀 많이 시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나 이해 안 되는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x분의 1의 x제곱 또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요게 2야. 알겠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요런 형태야, 요런 형태. 그지? 그죠? 이런 형태인데 얘랑 얘랑 서로 무슨 관계냐면 얘랑 얘랑 서로 역수 관계. 알겠지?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2로 수렴합니다. 왜요?
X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어요.
거기 책에 보면은 이게 어디 나와 있던데? 그 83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83페이지 보면. 알겠죠? 83페이지에 보면.
그런가요?
네. 양수든 음수든 이게 0을 향해서 가면 이렇게 돼요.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해볼까요? limit, 자, x가 무한대를 향해서 가고 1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2에, 그죠? X제곱 이러면 어떻게 되냐? 얘는 뭐가 될까?
2, 2요.
응?
2, 2.
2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야? 뭐야? 둘 중에 뭔데?
2 곱하기 2.
2에 있어요.
2의 제곱?
네.
자, <clears throat> 이거란 얘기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이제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해서 갈 때 1 더하기 x분의 2에, 그죠? 여기가 역수가 돼야 되니까 원래는 이제 여기가 2분의 x 이렇게 되는 게 맞지. 그지? 그래서 이 모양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고치는 거죠. 원래 x였으니까. 그럼 얘가 뭐지? 얘가 2가 되는 거고, 그래서 2의 제곱이 2의 제곱
2. 2의 제곱, 오케이.
2의 2승. 그죠? 아무튼 이렇게 돼요. 알겠지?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맞춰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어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니? 자, 그러면은 쟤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죠.
자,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가 2라 그랬죠? 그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런 걸 한번 해봅시다. 그 자연 로그라는 게 있어. 너네 자연 로그라는 말 한 번도 안 들어봤나?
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로그를 배웠잖아. 맞아요, 맞아. 우리가 여기 로그의 밑이 10인 걸 우리가 뭐라고 불렀지?
쌍욕
상용 로그라고 하고 그냥 밑을 그냥 안 썼지.
생냐.
그지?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배우는 자연 로그는 뭐냐면은 밑이 방금 배운 자연대수가 밑이에요.
와우.
이런 걸 우리가 자연 로그라고 부르는데, 그죠?
이가 자연대수. What's mean?
얘를 어머? 얘도 밑을 안 쓰면은 헷갈리잖아, 얘랑. 그죠? 그래서 얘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요. 이런 식으로.
인이네요, 인.
Natural log니까 ln 이렇게.
아, L이구나.
로그 natural.
어? Natural log.
근데 L은 왜 아니구나. 맞구나.
그치? 그래서 lnx 이렇게 씁니다. 알겠지? 그러면 보자.
아, 어렵네.
ln1은 얼마일까요?
1이요.
1이야?
잠시만.
로그 여기가 진수가 1이면 항상 0이잖아. 그지? 0이야.
거의 생각하라고 했어.
ln2는
2요. 1 1 1 1 1 1.
이게 1이죠?
무조건 1.
Ln 루트 2는
2분의 1.
2분의 1이지. ln 2의 2승.
2.
뭔지 알겠지? 이런 걸 우리가 자연 로그라고 부르고, 그죠? 요거가 이제 나중에 너네가 <clears throat> 대학을 가면은 되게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알겠죠? 자연 로그. <clears throat> 응?
아니에요. 수학 전공 안 하면 되잖아요.
너 공대 갈 거 아니니?
가야죠.
무조건 써요. 무슨 과를 가도.
공대.
이과는. <coughs>
식품영양학과도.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왜?
자,
영양사 하지 말라고.
그럼.
limit x가 0을 향해서 가요.
나랑 같이 수학 가자.
그 다음에 x분의 ln 1 플러스 x, 이거를 이제 같이 한번 보자. 알겠죠? 이거 이제 계산을 해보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Limit x는 0으로 가고 x분의 1에 ln 1 더하기 x 이렇게 된다고.
왜? 이게 x분의 1을 이렇게 앞으로 빼서 곱해준 거야.
저 2인가요?
어? 뭐가 2야? 자, 그래서 자, limit x는 0을 향해서 가고
0이네.
영 아닌데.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1 더하기 x의 x분의 1 얘를 지수로 옮길 수 있죠?
와우.
그지? <clears throat> 그럼 얘가 이제 좀 전에 배웠던 자연대수 2란 말이야.
1이네.
그지? 그래서 얘의 극한값은 ln 2가 되고 이게 1인 거죠.
이제 수학에
그래서 얘가 1이야.
영어가 된 거네.
자, 이거 기억해야 돼.
쌤 잠시만요.
그
X가
아, 오케이.
됐죠? 됐죠?
정말
됐죠? 자, 오늘 외워야 될 게 좀 많은데
아, 어려워.
이걸 외워야지 이제 미적분 2에서, 그지? 좀 덜 힘들다고. 미적분 2가 외울 게 많아요. 지금 외워야 될 게 3분의 1 정도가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많아.
진짜 3분의 1이나 없었어요?
그럼 미적분 2에 없어진 거 꽤 많아요. 뭐 곱을 합차로 고치는 뭐 이런 거 많이 없어졌는데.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연습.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더하기 2x의 x. 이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2
어? 뭐라고? 여기 지금 극한값이 1이 나오려면은
뭐 2지
이지하다.
얘네가 서로 모양이 어때야 돼?
또 2지.
같아야 되거든?
2분의 1이네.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지?
네.
그지?
미정계
그래서 숫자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죠? 자, 다시 limit x가 0으로 가요. Ln 1 플러스 3x 분모는 5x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5분 3분의 5.
응?
야, 미쳤다.
<clears throat> 얘를 3으로 고쳐줘? 이렇게 해야 돼?
하나?
맞아? 그래서 극한값이 5분의 3이 되죠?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더하기 ax 분모가 bx야. 얘는 극한값이 어디로 갈까?
X b분의 A인가요?
B분의 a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이게 b분의